잘 입고 다닐게요.
받는 거 되게 불편해.
받는 걸 좀 불편하기도 하고 주지도 잘 않고 막 받는 게 막 누가 선물 주고 이런 거 너무 싫고 막 그런 건 아니고 <laughs> 부담이긴 한 것 같아.
어, 음,
어쨌든 그거에 맞는 나도 무언가를 꼭 해줘야 나는 받고 끝 하기가 너무 힘들어.
음. 나도 안 주고 안 받자 주의였거든? 그게 오히려 훨- 훨씬 더 마음 편하고. 근데 내가 너무 받고만 있었더라고. 부모님에 대한 사랑도 그렇지, 친구들의 지지도 그렇지. 이게 모두에게 뭔가 사랑과 다정함을 계속 나눠주자, 이- 이렇게 생각하고 사니까 훨씬 더 내 주위에 좋은 사람들이 많아졌어.
음. 음, 아직까지는 좀 그게 불, 힘든 느낌? 주고받는다.